여기는 파나틱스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
매일이 오늘처럼 Like a Sunday. 오늘은 괜히 좀 울적해.
오늘은 일요일 뮤직비디오를 찍고 있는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진짜 더워요. 그래서 선풍기도 있고 milkshake 찍을 때는 진짜 추웠는데.
어, 일단은 플레이브 때보다 한층 더 정신이 없고 한층 더 시끌벅적하고 한층 더 점점 텐션을, 텐션이 오락가락하는 <laughs> 그런 기분인데 그래서 야외에서 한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 어디로든 훌쩍 떠날래. 생각만 해도 맘이 설레. 두 눈 감고 내 마음이 끌리는 대로.
이 타이틀 앨범 제목이 일요일이잖아요. 멤버마다 하, 하나의 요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도아가 월요일이고, 그래서 이제 저희한테 그 이따가 제가 목걸이를 줄 건데 그런 게 하나씩 떨어지면서 도아가 이제 멤버들을 찾는 거예요.
누구도 아무도 내 맘을 알 수는 없어. 쫓아끼지 못했던 나를 안아줘. 그 누구도 아무도 날 가둬둘 수는 없어. 이 순간부터 맘이 끌리는 대로. Kiss me like a Sunday 늘 매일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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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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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일. Kiss me like a Sunday 늘 매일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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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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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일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Kiss me like a Sunday 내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Kiss me like a Sunday 내 일요일.
저 열심히 했어요. 여러분 봤어요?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요, 진짜.
아, 지금 바닥 이상해. 바닥 이상해.
아, 나도!
바닥 이상해.
뭐지? 나도 이상해.
아, 제가 너무 열심히 춤춰가지고 찢어졌어요.
네.
이 노력의 결과물. 아, 더우면 일로 와. 선풍기 해줄게.
날 자극하는 코끝의 향기 따라서 살랑살랑 바람 부는 곳으로 나의 귓가에 맴도는 소리 따라서 찰랑찰랑 파도치는 곳으로. 그 누구도 아무도 내 맘을 알 수는 없어. 쫓아끼지 못했던 나를 안아줘. 그 누구도 아무도 날 가둬둘 수는 없어. 이 순간부터 맘이 끌리는 대로. Kiss me like a Sunday 늘 매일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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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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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일. Kiss me like a Sunday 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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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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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일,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Kiss me like a Sunday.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Kiss me like a Sunday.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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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 밥, 밥, 조밥밥밥, 콩밥밥밥, 조밥밥밥, 콩밥밥밥, 조밥밥밥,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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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여러분, 우리 포인트 안무가 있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일요일. 네, 이 춤은요, 바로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을까요? 뭐죠, 여러분?
이게 바로 이시려춤이라고 합니다.
이시려춤. 이시려춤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 오피셜이 아닌 것을 기억하세요. <laughs> 저희끼리 만든 거예요.
저희끼리만 아는 이시려.
다시 한번 같이 해보자. 시, 시, 시작. 이시려.
아, 이시려. 지금 안 돼요. 슬리퍼 때문에.
이시려.
아우, 슬리퍼.
네, 두 번째 춤 포인트 안무는요.
바로 이렇게 시계춤이라는 건데요.
네, 네.
저희 일일일 일요일의 타이틀곡의 메인 춤이죠. 한번 보여드립시다.
맞아요. 네, 이 춤입니다. 왜 시계 춤이냐 하면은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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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게 뭔가 시계 바늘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계춤이라고 지었어요.
네.
저랑 싸이 언니가 무용 전공을 해서 또 무용이라는 강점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창작한 무용 안무도 들어가 있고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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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빠라바라바 빠라바라 우! 네, 멋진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도아랑 저랑 싸이 언니랑 셋이서 하는 아, 마지막에 이제 outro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제 무용하는 부분이 있어요.
마지막 도는 부분.
제가 사실은 무용을 십칠 년 살면서 한 번도 안 배워봤는데 이거를 갑자기 냉큼 십 년 무용을 한 짜이 언니와 윤혜 언니와 같이 섞여서 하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따라하는 김도아요? 가르치는 윤을 따라했죠.
아, 오, 육, 칠, 팔. 아니, 발을, 발을 모아. 잠시만.
너무 언니 근데 그게 아는데요.
발을 모아. 발을 모아.
안 돼!
발을 모아, 발을 모아. 괜찮아, 괜찮아.
발을 모아?
괜찮아. 발을 모아. 발을 간격을 좁혀. 간격 좁혀. 오, 육, 칠, 팔.
고장났어요. 맞아요. 도아가 고장났어.
진짜 진짜 똑같아요. 지금 저희 연습실에서 진짜 이렇게 연습했어요.
도아 도플갱어처럼.
저희.
욕심부리라고 인생 한 번뿐이라고 뭐를 했던 뭐가 됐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자유롭게 자신 있게 느끼는 대로 막 지르라고. 그 누구도 뭐랄 수 없어 네가 행복할 수 있다면. Kiss me like a Sunday 늘 매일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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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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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 Kiss me like a Sunday 늘 매일이.
윤혜에게 Sunday란 차트 일 위. 저희 노래 제목이 Sunday인 만큼 일요일에 한 주가 시작된다고도 하잖아요. 산뜻하고 또 활기차고 어, 행복하게 일주일을 시작하셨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저희 노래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Sunday는 휴일 여행 다니거나 드라이브 하러 갈 때 신나는 Sunday 곡을 들으면서 많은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Sunday란 말 그대로 일요일이자 저희의 모든 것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 Sunday도 많은 분들에게 꼭 힘이 되는 노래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에게 Sunday는 세상에 없는 날이에요. 왜냐하면 <laughs> 일요일이 없어졌거든요. 몇 달 전, 이제 데뷔 얼마 안 남아서 일요일에도 연습해서 사실 일요일이란 거에 의미가 없어요. 저희와 같은 분들이 많겠죠. 분명 많을 거예요. 저희 Sunday 들으시면서 조금이나마 되게 휴가 가는 기분, 신나는 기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Sunday 많이 들어주세요.
제 파트 뒤에 랩 부분에 우 욕심부리라고 인생 한 번뿐이라고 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가사처럼 그 가사처럼 여러분들 인생에 한 번뿐인 만큼 항상 새 출발한다는 마음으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파나틱스 파이팅! Sunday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들어주세요. 사랑합니다.
저희 Sunday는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들어주세요. 안녕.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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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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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ss me like a Sunday. 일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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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ss me like a Sunday. 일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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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
하나, 둘, 셋, 파이팅!